많은 분들이 또 물어볼 거예요. 서울대 나오면은 저는 이제 전 체육교육과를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추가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선택의 자유라 했잖아요. 어, 대부분 학교의 체육교육과를 가면은 다들 제일 좋은 잡이 체육교사예요. 맞죠? 특히 뭐 대학을 떠나서 웬만한 학교들은 체육교사, 공무원 된 게 교사 되는 게 저희 아버지도 체육교사예요. 음. 근데 이건 뭐 교사를 이렇게 막 제가 뭐 이렇게 깔아, 낮추는 게 아니라 진짜 거짓말하지 않고 전 서울대 체육교육과의 주변 졸업한 동기들 보잖아요. 처음부터 교사를 하려고 들어온 사람 잘 없어요. 사 년 동안 경험을 해보고 교생까지 해보고, 저도 교생 해봤어요. 해보고 나서 나랑 적성이 맞으면 하고, 그리고 좀 조심스러운 발언이긴 하지만 진짜 아무리 찾아도 진짜 내가 도저히 다른 적성을 잘 모르겠어. 쉽게 말하면 할 게 없어. 그렇게 해서 체육교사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그만큼 왜? 서울대 나왔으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체육대학이잖아요. 맞죠? 공부도 잘하고 실기도 잘하니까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임용을 하면 또 잘 붙어요. 남들은 사 년, 오 년을 하는데 제일 가장 빠르게 합격한 동기는 육 개월 만에 합격을 해요. 임용을. 늦어도 이 년, 삼 년 안에 웬만하면 다 붙습니다. 왜? 서울대생들끼리 임용반을 만들고요. 서울대 저희 체육과 교수님들은 출제위원이 아니에요. 출제와 문제를 검토하시는 분들이 강의를 해주시고 하니까 그런 네트워크 자체가 달라요. 그 사소한 거지만 그런 선택의 자유가 엄청 많다는 거죠. 제 동기들 중에 보통 한 학번에 한 사십 명 정도 되거든요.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교사를 해요. 나머지는 진짜 별의별 직업이 많아요. 모델도 있고요. 티비 나온 모델도 있고, 그 다음에 아나운서도 있고, 어, 특히 요즘에 뭐야, 지금 최근에 다쳐서 못 나오는 골 때리는 그녀들 나온 우리 아나콘다의 차예리 아나운서는 저희 과 선배예요. 음, 저희 주의 선배고, 어, 그 다음에 동기들 중에 변호사도 있어요. 시의원도 있고, 특히 체육교과다 보니까 좀 파주 트레이닝 센터, 국가대표 통역도 하거나 피지컬 코치를 하거나 대한체육회 가거나, 즉 좀 더 큰 목표를 보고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크다는 거예요. 시야가 달라지는 거죠. 내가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게 체육교사인 거랑 체육교사 옵션을 가지고 더 많은 선택을 중에서 내가 교사하는 게 다른 거죠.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교생 삼이라고 교사는 안 되겠다. <laughs> 잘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어, 누, 누구는 교생이 좋아서 교생은 재밌는데 교생을 통해서 교사 되고 싶은 사람도 있는데 저처럼 교생을 저는 교생을 하고 교사가 아, 아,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튼 저는 또 다른 저의 일을 개척해서 하고 있긴 한데 그런 이제 얘기를 했고.